여기서부터는 고급부터 전설이 나옵니다. 제발 녹차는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저번 방송에 이 전설 도전권 해가지고 올 녹차 나왔지 않습니까? 이거 혀도 너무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 그래도 리니지 M처럼 전설 한 마리씩은 좀 넣어주십시오, 엔씨분들. 자, 우리 형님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아가시온 도전권 갑니다. 불기둥, 제발. 불기둥. 그렇지! 우선 좋아. 우선 쌍불기둥. 좋다. 후! 제발 여기서 전설. 아, 전설 아가시온도 나오는 말에 흥분돼서 끝에부터 가볼까요? 가운데부터? 좋다. 가운데부터. 남자는 좌지가 아니라 정지. 자, 우선 들어 올렸을 때 짱돌이 부르르 떨어야 됩니다. 쓰리, 투, 원, 가자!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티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뎌티비 뭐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콘텐츠는 저랑 같이 저희 혈에서 동고동락 하시는 저희 형님, 아, 캐릭이 멋있죠. 아이디도 해골병 캐릭으로 해서 첫 대리 러쉬가 저한테 들어왔습니다. 예, 이제 제가 이제 영변을 잘 뽑고 영인도 이제 잘 뽑는다고 해서 이게 명성이 잦아진 건 아니고요. 예, 오늘 저한테 저희 형님께서 자신이 해도 어, 재밌는 컨텐츠인데 저는 또 이렇게 기회를 주셨으니 또 보답을 해야겠어서 약간 부담되긴 하지만 그래도 형님께 오늘 용맹의 패키지를 해서 딱 제작을 딱 해가지고 이 풍요의 영롱한 상자 요 안에서 제가 풍요의 최상급 클래스와 최상급 아가시온 전설도전, 어, 전설을 꼭 한번 뽑아드리고 싶습니다. 본주님께서 구천이백 다이아를, 구천이백 다이아를 충전을 해 놓으셨고요. 요걸 먼저 사놓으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용맹의 배달 패키지 두 박스씩 사서 영웅 무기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두 박스 샀죠? 자, 깔 때 제가 또, 어, 요거를 또 잘 까지 않습니까? 깔 때 요거를 오픈을 하고, 자, 사십사 개 요렇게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이왕이면은 영웅템을 먹으면은 좋지 않습니까? 형님에게 어떠한 이득을 될 수 있는 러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까고, 두 개 까고, 세 개 까고, 네 개 까고, 다섯 개부터 셋, 넷 계속 까는 거죠. 그럼 스물여덟 개째부터 아이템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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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뭐야. 뭐 결정체만 오지게 주고 아무것도 안 주네? 어, 누가 웃는데 이거? 누가 웃지? 프레야가 웃나? 아, 이거 빨간 템 하나 드렸으면 좋겠는데. 와우, 축제 하나 좋아. 축제 좋아. 축제 넣어서 오고. 아, 빨간 거 딱 떨어져라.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 요게 한 번에 사게 되면은 제가 그냥 이게 그냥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또 두 박스 사서 또 나눠서 사서 하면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미신이에요. 하나 까고 두 개 까고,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템 둘, 셋, 넷, 다섯 개 까고 막 까는 거지. 여기서 막 까는 거지. 이제 빨간 거 나와야지. 이제 스물여덟 개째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 이런. 좀 쉬고 다시 한번 가자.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니, 그거 말고 빨간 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쉬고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제발. 아, 이렇게 빨간 게 안 나온단 말이야? 꼭 이런 거 나오면 꼭, 하, 상아탑 마법사 모자, 상아탑 이런 글러브 나오면은 재수가 없는데. 아이씨. 자, 마지막 두 박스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빨간 템 하나 쓱 넣어주세요. 네, 우리 형님 아직 빨간 템 다 못 맞췄으니까 빨간 템 하나 쓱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빨간 템 나와라. 네, 다섯 개. 하나, 둘. 빨간 템 스물여덟 개째에서 와, 안 나온다. 아이씨. 샤킹 한번 써볼까요, 여기서요? 여기서 한번 샤킹 써볼까요? 한 번에? 가자. 아하이. 참, 야속하네. 아이, 많이 깠는데. 뭐, 하나가 안 나오네. 건진 건 딱 축제를 하나 나왔네, 축제. 자, 축제를 나왔고, 우선 아직 멀었으니까, 이벤트, 기타, 풍요 상자 두 박스, 그리고 영롱한 상자 한 박스, 풍요의 상급 클래스 획득권 십일 회 네 번, 브렘놈 창 클래스 획득권 신규 뽑기권이죠. 네, 이거 여섯 번, 그리고 아가시온 네 번. 자, 우선 구성을 보게 되면 클래스 합성에 두 마리가 있고요. 그리고 아가시온의 합성이 세 마리. 요건 한 마리만 나오면 되겠네요. 오늘 안 좋더라도 영변 한 마리 나와서 우리 형님 저, 어, 활 클래스 일 티어, 일 티어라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가시온 먼저 갑니다. 불기둥! 쫙! 첫 바다 망해 먹었고요. 그래도 확률은 좋은데 다섯 마리가 나왔습니다. 이 고급이. 자, 아가시온, 아가시온. 아가시온이 살짝 불안하기는 한데요. 저 산 위를 보고 등지고 다시 한번 세 번째 불기둥! 아, 이거 깔끔하게 나와야 되는데. 어, 이거 안 나오는데? 아, 아가시온은 안 나오는데? 요거 네 개 갑니다. 이제 클래스 가고 있는 거예요. 제발 불기둥 하나 줘라. 아, 삼지창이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색깔이 영, 색깔을 안 넣네.
하나 줄 때 됐네 이제. 아이씨, 뭐야 이게 패키지가 또 이거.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불기둥 줘라. 줄 때 됐다. 불기둥! 헤헤이. 뭐 한 마리 주셔야 돼. 제발. 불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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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기둥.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너무 심한데? 몰라? 에이치피 사십은 올라왔습니다. 뭐 제접을 한번 해, 해볼게요. 벌써 상당히 많이 깠는데도 아무런 성과가 안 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선은 패키지 깔 때 하나라도 나와야 되는데, 아, 요거 때문에 그런가? 그러면 마일리지로 요 성물 하나만 사 먹을게요. 성물 하나 사 먹고 해야겠네요. 이게 너무 마음에 걸려서. 몰라? <gasps> 성물이 있었네. 딱 하나만 먹을게요. 그러면 이제 하나만. 색깔만 달라지게. 색깔 달리게 했어요. 미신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해야 되니까. 자, 이제 여섯 번 남았네요. 자, 신규 창클래스가 나오는, 몰라? 하나 줄 때 됐잖아. 아, 우리 형님, 아이씨, 불기둥 안 나오네. 어, 구천 다이아 이거 장난 아닌데. 하나 주라. 와, 파는 것도 안 준다는 거야? 아, 이게 뭐야, 이게 게임이야 이게? 아, 나 이거 불기둥! 아, 너무하는데? 이대로 그냥 나가리네 이거? 느낌이? 야, 하나 주라. 너무한다 진짜. 몰라? 원거리 명중 일, 근거리 명중 일. 오, 원거리 명중 일 좋네요. 그나마. 그거 말고 불기둥 줘라. 불기둥. 마지막이다. 예? 불기둥! 제발! 불기둥! 그렇지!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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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후, 몇 개를 까는데 마지막 하나 딱 주네. 그러면 여기서 시원하게 한 마리 주라. 넣어주세요, 엔씨분들. 네. 제발. 쓰리, 투, 원. 가자! 멘트! 아유. 뭐라? 얘 오랜만이네, 세라핀. 근데 얘가 육 개월, 오 개월 전에 나온 애가 지금 나오면 어디 갔다 인제 왔냐, 너는? 허허이, 참. 어, 희귀 합성이 하나, 둘, 세 마리. 그리고 아가시온도 아까 전 세 마리구나. 합성해서 한 마리가 더 나와야 되는데, 우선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대망의 전설 도전권, 음? 전설 도전권. 자, 아가시온 먼저 갈게요. 여기서부터는 고급부터 전설이 나옵니다. 제발 녹차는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저번 방송에 이 전설 도전권 해가지고 올 녹차 나왔지 않습니까? 이거 혀도 너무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 그래도 리니지 M처럼 전설 한 마리씩은 좀 넣어주십시오, 엔씨분들. 자, 우리 형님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전설 클래스까지 나오는 아가시온 도전권 갑니다. 불기둥, 제발. 불기둥. 그렇지! 우선 좋아. 우선 쌍불기둥. 좋다. 후! 제발 여기서 전설. 아, 전설 아가씨도 나오는 아가씨권입니다. 아유, 말에 흥분돼서. 끝에부터 가볼까요? 가운데부터? 좋다. 가운데부터. 남자는 좌지가 아니라 정지. 정지. 자, 우선 들어 올렸을 때 짱돌이 부르르 떨어야 됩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제발! 그렇지! 아싸! 왔습니다! 후! 우선 한 마리. 근데 색깔이 조금 빨갛네? 좀 빨개. 빨가지 말고 좀 이렇게 보라색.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쌍 영웅이라도 전설, 전설, 쓰리, 투, 원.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우! Nice! Nice, nice, nice. 전설은 안 나왔지만, 이야, 형님! 일 냈습니다, 형님. 와, 형님. 후후후후후. 너무 좋습니다, 형님. 너무 좋아. 와, 이거 레전드인데, 이거 두 마리를 패키지에서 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형님들. 아, 좋습니다. 이야, 기가 막힙니다, 형님. 이 정도면은 남의 손이죠? 아, 제 손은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기분 너무 좋습니다. 우리 형님한테, 아, 가뜩이나 요즘 힘들 때 우리 형님 힘내라고 이렇게 러쉬가 잘 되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제 거 아니더라도 제가 오히려 우리 형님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한테 이런 행복감을 줄 수 있게 이렇게 맡겨주신 거에 대해서. 에, 그러나 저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자, 우리가 원하는 거는 전설입니다, 형님. 전설. 자, 전설. 여기서 한번 쉬어가실게요, 형님들. 어떻게 쉬어가냐? 아가씨온을 여기서 합성을 가겠습니다. 일반 합성 해놓고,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지금 희귀가 세 마리잖아요. 여기서 한 마리 뽑아낼게요. 고급에서 한 마리 정도는 지금 이 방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리셋하고 나서, 아니, 제접하고 나서, 어, 방이 좋은 것 같으니까 희귀 한 마리는 잘 나올 거예요. 딱. 희귀. 어, 올라? 딱! 그렇지. 다크팬더. 이렇게 되면은 네 마리 한 번 도전할 거. 이렇게 만들어 놓고, 클래스에서, 여기도 한 마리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합성을 딱! 한 번, 두 번, 간을 보고 있어요, 지금 속으로. 세 번째, 오늘 세 번째 둘 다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영웅도전도 정확히 한 번 되고, 영변도 한 번 되고, 영인도 되고, 풍요의 최상급 클래스 획득권, 영변, 영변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요. 영변. 자, 그러면 여기서 세 번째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올라? 우와, 로얄 드워분네. 오, 좋아. 절대 회복. 좋다, 좋아, 좋아, 좋아. 터졌으니까 한 번, 두 번. 자, 세 번째 나왔죠. 자, 세 번째에서 대망의 전설 클래스 획득권 갑니다. 가자! 자, 불기둥! 제발 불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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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삑사리가 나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더 제가 쪼여볼게요. 둘, 셋, 넷. 자, 타이밍 보고 한 번, 두 번, 세 번째 나오는데요. 세 번째 가고 네 번째 들어갈게요. 세 번째 깨졌죠? 자, 바로 영변도전 갑니다. 가자! 넌 나올 수밖에 없어. 그렇지. 활 좋아. 활 좋아. 카스텔라 아슈톤 일 티어. 일 티어를 원합니다. 우리 형님 영변 지금 육 개월 동안 이 티어 쓰고 있는데 일 티어 한번 꼭 쳤으면 좋겠습니다. 멘트. 멘트가 꼭 나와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영웅이긴 하지만 영웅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올릴게요. 쓰리, 투, 원. 멘트! 제발 멘트! 그렇지!
그토록 웃음만큼
야, 정확히 네 번째.
무거운
아, 어디서 많이 본 에스엔 좋습니다. 야, 패키지로 세 마리 뽑는 클래스. 야, 형님도 오늘 기분 너무 좋습니다. 야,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요렇게 해서, 어우, 너무 좋은데, 오늘요? 희귀는 한 마리도 없지만, 이걸로 간을 봐서 아가시온 한 번 더 끌어내 볼게요. 영웅 아가시온 한 번 더 끌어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타이밍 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째 나왔네요. 아직 방이 좋으니까 둘, 셋, 넷. 한 번. 저는 대개 아가시온을 다섯 번째나 여섯 번째 넣어요. 방금 전에 한 번 실패했죠? 아우, 두 번째 뜨네. 두 번째 뜬다. 둘 다 두 번째 떴단 말이지. 셋, 넷. 한 번. 제발 타이밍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 좋다.
세 번. 그렇지. 마지막 한 번. 나오지 말아라. 초록색. 그렇지, 좋다. 자, 아가시온 영웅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타이밍이 맞다고 봐요. 한 번이 모자라긴 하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아가시온 세 마리 쭉 끌어당길 수 있는 성공 보겠습니다. 갑니다. 그렇지. 자, 너한테 마지막 기대를 건다. 쓰리, 투, 원. 가자! 가자! 아유, 괜찮아. 괜찮아. 자, 이렇게 해서 아가씨는 두 마리하고 영변 한 마리. 네, 본주님과 방금 통화를 했는데요. 확-, 확정해야 될 것 같다고 해서 제가 그냥 놔두고 확정 우리 본주님께 직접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변도, 영변도 돌릴 수가 있는데 요것도 우리 본주님께서 직접 하시게, 왜냐하면 충분히 이 영변이 지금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놔두고 여기서 저는 이만 우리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제 거 뜰 때는 상당히 안 떴는데요. 저는 그래도 남의 손인가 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너무 잘 뜰 줄은 몰랐고, 전설은 안 나왔지만 결과가 너무 좋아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우리 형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여러분, 어, 몸 건강하게 항상 식사 잘하시고 지내시기 바랍니다. 이만 뭐뎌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티비.